여러분, 인플레이션 공포, 여러분도 알다시피 전 세계를 지금 뒤흔들고 있습니다. 미국만 인플레이션이 큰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요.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물가가 폭등하는 건데 여기에 대한 처방으로 하나같이 금리 인상을 하고 있잖아요. 이제 유럽도 말입니다. 11년 만에 처음으로 금리를 올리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미 유럽중앙은행 ECB는요 7월에 금리 인상을 하고 9월에도 금리 인상을 한다, 이런 예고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게 되면 유럽조차도 지금 인플레이션의 몸살을 앓고 있다는 이야기인가요? 그만큼 심각해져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기준금리가 2016년이에요. 2016년 3월에 0%로 내려왔었거든요. 2016년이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0%로 오다가 지금 7월에 0.25%, 또 9월에도 0.25% 올린다는 예고까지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만큼 미국, 유럽 쪽도요, 이게 물가 폭등이 그 어느 때보다 좀 심각하다고 보이는 겁니다. 실제로 유럽 전체를 보면요, 2022년에 8.1%까지 올라가지 않겠느냐 이런 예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유럽 중앙은행도 지금 쉽게 말하면 다급한 거예요. 그러니까 라가르드 ECB 총재가 단지 한 걸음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의 여정이 됐다 이렇게 표현해요. 다시 말해서 0.25%만 인상할 것이 아니라 여정이니까 계속해서 가면서 올린다는 이야기잖아요. 이것을 계속 올려가서 물가를 2%대로 내려갈 때까지 올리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유럽도 지금 다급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물가가 많이 올라가면 가장 염려스러운 게 성장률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지금 유럽도 전쟁의 몸살을 앓고 있으면서 거기에 대한 어떤 충격파가 점점 경제 전반으로 지금 퍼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죽했으면 말입니다. 이게 금리를 유럽이 올릴까요? 지금까지 유럽은 웬만하면 금리 안 올린다는 주의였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올릴 때 뭐 빅 스텝을 한다, 자이언트 스텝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유럽은 요지부동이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들어와서는 실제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충격을 이제는 대응으로 나서야 되겠다. 그렇게 이야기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말입니다. 물가를 올리려고 하니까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유럽은 굉장히 망설이는 그런 모양새도 보이기는 하지만 결국 말입니다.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에 대한 어떤 충격을 완화하는 차원에서 아마 여정이라고 이야기했으니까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올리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됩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올릴 수밖에 없죠. 우리도 경기보다는 물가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이야기한 것처럼 그렇게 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런 예상까지 해봅니다.